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여서 왕의 내시들이 이르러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빨리 나아가니라. 왕이 하만과 함께 또 왕후 에스더의 잔치에 가니라. 왕이 이 둘째 날 잔치에 술을 마실 때 다시 에스더에게 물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곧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만일 우리가 노비로 팔렸더라면 내가 잠잠하였으리이다. 그래도 대적이 왕의 손해를 보충하지 못하였으리이다.
하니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말하여 이르되,
감히 이런 일을 심중에 품은 자가 누구며 그가 어디 있느냐?
대적과 원수는 이 악한 하만이니이다.
하니 하만이 왕과 왕후 앞에서 두려워하거늘 왕이 노하여 일어나서 잔치자리를 떠나 왕궁 후원으로 들어가니라. 하만이 일어서서 왕후 에스더에게 생명을 구하니 이는 왕이 자기에게 벌을 내리기로 결심한 줄 앎이더라. 왕이 후원으로부터 잔치자리에 돌아오니 하만이 에스더가 앉은 걸상 위에 엎드렸거늘 왕이 이르되,
저가 궁중 내 앞에서 왕후를 강간까지 하고자 하는가?
이 말이 왕의 입에서 나오매 무리가 하만의 얼굴을 싸더라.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오늘 7장 1절 말씀에 보면 잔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7장 10절을 보시면 심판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구조적으로 1절의 잔치와 10절의 심판, 수미상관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잔치는 하나님 나라를 상징할 때 쓰인다는 점에서 종말에 있을 그 하나님 나라와 심판에 대한 상징적인 의미를 7장 안에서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7장에 등장하는 세 사람이 있는데 에스더는 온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는 사람이고 바로 아하수에로 왕과 대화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에스더는 늘 자신의 민족에게는 관심이 없었고 늘 아하수에로 왕에게 잘 보이기 위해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로다 라고 하는 이 고백하는 시점에서부터 에스더는 자신과 이스라엘 민족을 동일시하게 됩니다. 자기의 삶과 이스라엘 백성을 엮어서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의 대표로서 아하수에로 왕 앞에 자신의 정체성을 밝히고 아하수에로 왕 앞에 하만을 고발하고 자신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변호하게 됩니다. 에스더의 이야기를 들은 아하수에로 왕은 분노합니다. 5절 말씀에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말하여 이르되 라는 표현이 원어적으로 보면 말을 더듬다라는 표현으로 등장을 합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당황했고 분노하였습니다. 그 사람이 하만이라고 얘기한 순간 대적자 하만은 무릎 꿇고 에스더에게 살려달라고 애원하지만 아하수에로 왕은 하만이 자신의 왕후 에스더를 겁탈하려고 하냐며 하만을 장대에 매달아 죽이라고 지시합니다. 에스더의 행동이 이스라엘 모든 민족을 살리게 되었습니다. 모르드개 한 사람으로 말살될 뻔했던 이스라엘 백성은 에스더 한 사람으로 인해 구원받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그리스도의 사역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장면을 통해 예수님의 사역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 우리와 동일시하셨습니다. 육신을 입고 낮고 낮은 땅 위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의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사단의 고소에 우리를 변호해 주셨고 사단을 물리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가 주인 되심을 선포할 때 예수님은 우리와 자신을 동일시하고 여겨주십니다. 동일시로 여겨주신다라는 말은 우리의 신분이 예수님의 신분과 같아진다는 말이고, 우리의 신분이 죄로 말미암아 죄의 종노릇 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과 언제든 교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수준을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상태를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분을 바라봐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용납해 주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십니다. 우리의 하나님의 자녀됨의 신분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에 우리는 우리의 신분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수준과 상태에 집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느낌, 우리의 감정, 우리의 수준, 우리의 행위, 우리의 과거, 우리의 능력을 바라봅니다. 늘 나의 상태를 생각하며 하나님은 나를 좋아하시거나 나를 싫어하실 거라고 판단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수준을 바라보시고 상태를 바라보셨다면 아마도 여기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다 심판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그 은혜와 사랑 때문에 우리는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그 은혜와 사랑으로 비롯된 우리 하나님의 자녀됨의 신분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수준과 상태를 생각합니다. 그래서 남보다 신앙이 좀 좋은 것 같으면 하나님이 자기를 남보다 더 사랑하는 것 같은 착각에 빠지고, 남들보다 신앙이 좋지 않은 것 같으면 고개를 숙이고 하나님은 자기를 받아주지 않으실 것 같다라는 두려움 속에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준에 자신의 상태로 도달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 기준 미달이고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신분을 얻었기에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 남들보다 잘한다고 교만하지 마시고 남들보다 못한다고 풀죽어 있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눈높이로 보기에는 어떤 사람은 키도 크고 어떤 사람은 키도 작고 어떤 사람은 능력도 많고 능력 없고 그런 것 같지만 하늘 위에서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 그냥 똑같은 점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시기에는 다 똑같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해봤자 하나님 보시기에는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잘하고 못함으로 우리와 관계를 맺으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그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와 관계 맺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의 분노를 받아 하만은 장대에 높이 매달려 수치를 당하고 죽었습니다. 한 주석가는 장대에 매단 게 아니라 당시 정황상 나무에 못 박았다고 표현합니다. 그러나 그 나무에 매달려야 할 사람은 하만이 아니라 늘 주님을 배신하고 늘 주님을 욕되게 하고 늘 주님을 하찮게 생각하고 늘 주님을 이용하는 우리가 그 수치와 심판을 당해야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벌레만도 못한 우리를 위하여 그 수치를 자신이 당하시고 나무에 매달려 사람들에게 조롱당하시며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것들을 내세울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자신을 자랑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이 되십니다. 예수님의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주인이 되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생토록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주님을 깊이 사랑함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